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0월 22일 오전 3시 26분이고 팔란티어 차트를 보시면 지금 여기 구간, 저항 라인을 계속 여기 구간에서 막고 있는데 지금 끝자락에서 박스권을 치고 있긴 한데 오랜 시간 동안 생각보다 졌죠. 끝자락에서 지금 보시면 고점과 저점을 낮추면서 이런 삼각수렴 형태를 띠고 있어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계속 꼬리는 여기를 올리고 있죠. 윗꼬리를 달면서 여기를 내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저는 이 구간을 이제 이 수렴 구간을 만약 위로 돌파를 해준다면 저는 이 매물대를 쉽게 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봐요. 네, 이 구간을 좀 쉽게 뚫기 위해서 지금 이런 과정을 겪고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 추세선이 마지막에서 내리면 이 하단부를 이탈하는지 170라인을 이탈하는지 이걸 잘 보셔야겠죠. 올라가다가 막힌 경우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렴 구간 끝에 결국 여기 구간을 쉽게 좀 들어올리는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실시간 분석 필요하신 분들은 딱 100분까지만, 지금 56분 입장 요청 오셨는데 딱 100분까지만 받으려고 해요. 실시간 분석부터 지표 시그널 그리고 payback까지 이 방에서 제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분들은 영상 댓글란에 이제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다 받아가세요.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